뭔데? <laughs> 아니 이런 건 도대체 어떻게 만드는 거야? 여기다 지르라고? 여기다 지르라고? 지르라고요? 이거 최초잖아. 애초에 그냥 도전 자체도 최초 같은데? 이거 성공하면 천장이에요. 장공 십 퍼센트 천장당 하나야, 성공하면. 이거는 네 번째에 지르는 게 어떻냐고요? 아 근데 이건 오케이. 네 번째? 네 번째 오케이. 네 번째 거? 알겠습니다. 시원하게 터져도 됨 싶어라. 존나 쿨해.
존나 카리스마 있어.
아니 이거 녹화 전에 솔직히 님들이랑만 얘기하는 건데 이 사람 이거 비트코인 백오십 개 아니 한 삼백 개 있는 거 아니야? <laughs> 아니 <laughs> 아니 이거 아니 이 사람 업비트랑 바이낸스 까보고 싶네? 존나 많은 거 같아. 그냥 마인드가 달라 그냥. 이대로 튀자고요? <laughs> 안 돼, 되겠냐 씨. 안돼 안돼. 그냥 썸네일 찍을게요. 썸네일. 편집자님 이거 요거 공육 업 삼 요걸로 썸네일 갈게요.
그래 이 씨.
이거 얼마짜리냐 이거? 형들 이거 얼마야? 근데 님들 이거 얼마예요? 이 상태로 팔아도 이거 얼마야? 이거 한 육, 칠천 원 하지 않나? 이거 얼마에 팔리냐? 일단 뭐 지르라니까 일단 질러볼게요. 원래 여기다가 육십 퍼센트를 질러요 사람들이. 아시죠? 일단 가보겠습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아기 고양이 여러분 hi요. 대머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어, 어떤 컨텐츠를 준비를 해왔냐? 제가 <laughs> 준비한 건 아니고 호떡님이 준비해 오신 겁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는 어, 저한테 뇌전 따묵을 지셨던 레전드 분이시고요. <laughs> 저 준 거죠. 네. 어, 오늘 서버 최초로 공십삼 노목을 도전을 해볼 거고요. 어, 지금 준비된 거는 공삼의 업에 사짜리 장공 십 퍼센트가 이미 발린 것들입니다. 이게 별거 아닌 템처럼 보일 수 있어요. 예, 요즘에 메이플 하시던 분들은 에게? 저게 뭐야? 어? 이거 우리 놀, 놀라운 긍정 혼돈 주문서에 뭐 protect 백의 쉴드 뭐 순백의 머시기 주문서면 이거 족밥 아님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십 년 전에 씨발 그런 게 어딨어? 이십 년 전에는 공삼 어패 사? 그냥 개좋은 템이에요. 엄청 비싼 거고 이게 어, 좀 부담도 좀 많이 돼요. 왜, 왜 부담되냐면 하나의 요즘에 메이플랜드의 인구수가 폭발하면서 한 이게 한 팔백만 명수 이상 되거든요. 이거는 얼마일지 측정도 안 돼요. 이건 그 열 배에 가깝게 되죠 지금. 그래서 한번 레전드로 한번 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호떡님의 요청사항으로는 장공 십 퍼센트를 다 질러라. 장공 십 퍼센트를 다 질러줬으면 좋겠다. 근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네 번째에 하는 게 삘이다. 요건 네 번째에 한번 질러보도록 하겠고요. 다 쓰레기가 될 거라고요? 또 레전드가 또 생길지 누가 알아요. 서버에 십이 노목은 있어요. 근데 십삼 노목은 없습니다. 가보겠습니다. 바로 첫 번째부터. 자, 와, 근데 이게, 이게 재물 취급받을 줄은 몰랐다. 재물 갈게요. 휘! 재물. 두 번째 재물 갑니다.
이게 재물 취급받을 줄은 몰랐네요. 찹찹찹찹. 휘리릭! 재물 세 번째 재물 갑니다. 하, 떨려. 흡! 대망의 진짜가 갑니다. 응기! 한 잔에 아직 남았어. 흡! 제발. 아, 씨발, 얼마를 날린 거. 남의 돈인데, 씨발. 아, 어떡해, 씨발. 어떻게 하면 좋아. 나 청산당했어. 아니, 얼마 날린 거야, 씨발. 진짜. 아니, 진짜 얼마, 얼, 얼마 날린 거야, 진짜 이게? 야, 나 지금 방금 얼마 태웠냐? 아, 진짜. 진짜 미안해. 육십 퍼센트? 나 육십 퍼센트 있긴 해. 내, 내 거, 내 거 있는데 하나 해, 할까? 미안해서 그냥 할게. 자, 미안해.
새해 정초부터 남의 돈 일정.
계정 락 걸렸냐고요? 뭐, 락이 뭐예요? 그니까 템이 잘 안 뜨는 거? 그런 건 아닌 것 같은데? 내전 두 통 먹었으면 뭐 락 걸렸다고 막 뭐 슬퍼할 정도는 아니지 않나요? 어! 야! 아, 씨발! 어, 또 나왔어, 니가? 아, 아, 제발. 아, 그만해. 이거 나 이미 있잖아, 이거. 아, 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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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너무, 너무 열받는다. 이거야? 얘야? 얘야, 얘야. 야, 씨, 너 누구야? 너 누가 방금 나온 애니? 똑같네? 아, 또 너야? 십만 분의 칠? 하... 십만, 오만 분의 삼 점 오네? 나 이것도 내가 직접 먹어서 이것도 내가 직접 띄운 거고, 이것도 황범님한테 이미 줬고, 이것만 안 나오고 있어 지금. 아, 진짜 너무 아쉽다 진짜. 자, 안녕하세요, 대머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이제 진짜 진짜 <laughs> 말도 안 되는 대리작 가져왔습니다. 댓글 자꾸 보니까 이 새끼는 똥손인데 자꾸 왜 이렇게 처맞김 이러면서 욕하시고 blame 하시는 분들 제가 여섯 분 보내버렸거든요. <laughs> 네, 근데 자꾸 생겨. 어? 왜, 왜 자꾸 그런 사람이 복사가 되지? 이런 음해하는 사람들이 왜 이렇게 많을까나? 제가 비록 삼십삼 연속 실패 기록이 있다곤 한들 또 좋은 것도 띄우고 그랬었는데 말이에요. 그죠? 음해하지 마세요. 자, 오늘 할 컨텐츠는 뭐냐? 뭐, 아니, 뭐 또 흔한 또 공노목 복사 컨텐츠 뭐, 뭐 육십 퍼센트 딸깍딸깍 한두 번 하다가 영상 끝 이러겠지 하고 오신 분들은 오늘은 그냥 빤스 갈아입으시면 됩니다. 오늘 할 거는 공삼 오패 사? 이게 음, 한, 이미 이게 노작이 아니에요. 다, 다, 하나도 빠짐없이 다 발린 거예요. 템창이 꽉 찼죠. 공삼 어패 사 노목입니다. 예. 자, 이걸로 이제 뭐 할 거냐? 뭐긴 뭐겠습니까? 이미 공십이 노목이 있는 분이에요. 공십이 노목이 이미 있는데 십삼을 <laughs> 가기 위해서 폭죽쇼를 하려고 몇 억을 들고 왔어요, 또. 자, 한번 터트려, 아니, 그, 성공해볼까요? 가야지, 가야지. 어. 자, 부담 없어요, 그냥. 자, 일단 캐릭터가 보여야 또 반짝하니까, 반짝하면 또 이제 발린 게 확인이 되죠? 가볼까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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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자. 슛! 네. 뭐, 예견된, 네, 예견된 정도 확인하면서 지를게요. 동서남북. 흡! 네. 다음. 동서남북. 흡! 슬슬 불안해지는 식어버린 호떡은 개추. 흡! 슬슬 불안해지는 식어버린 호떡은 개추. 흡! 아, 잠깐만, 누나. 아, 이거 좀, 좀 쥐어드려야겠는데? 아, 누나 왜 그래? 가볼까? 아, 그걸 왜 먹어요? 아, 그거 먹으면 실패하는데. 아, 진짜. 아니, 아, 제갈량 살아나야 되는데. 아, 또 위연이 방해해서. 아, 아, 봐봐요, 호떡님. 아, 헐. 이거 진짜 망하면 다 님 탓임. 흡! <laughs> 흠. 아, 지랄 마. 근데 진짜 다 터지진 않을 거 아니야. 흡! 근데 오히려 세, 어차피 세 번 성공해야 되거든요? 지금 흠!
잠깐 잠깐 잠깐. 아, 왜 그래 누나. 한 번만 봐주라. 진짜. 내가 잘못했어. 내가 잘, 잘, 던져. 아니 불안해. 벌써 반이나 썼어. 응? 아이 마이너스 팔천팔백 그 하지 마세요. 님 때문에 부정타잖아 지금. 음! 아 진짜 진짜, 진짜. 야, 제, 야 진짜 두 개만. 아 면이 안 선다. 두 개만. 아 많이 안 바랄게. 제발. 제발. 씨발. 어떡해. 야 어떡해. 아 어떡해. 슬슬 이 새끼한테 괜히 왔다 생각되는 식어버린 호떡은 개추. 아 진짜 얼마 안 남았는데? 기집애같이 하나씩 하니까 그렇지. 야 이 씨발년아. 뭐 간절함을 담으면 더 잘 발려? 씨. 제발. 진짜 몇 개 안 남았어. 음, 진짜 진짜 몇 개 안 남았어. 어 끝이 뭐야 어떡해 씨. 음. 이 맵이 아닌가? 아니 이거 스택 다 쌓았는데 여기 딴 데 가면 안 되는데? 아 진짜 아니지? 야 진짜 네 개밖에 안 남았어. 아 진짜 진짜 지랄하지 마. 이러... 샷! 샷! 야 한... 진짜 면목이 없다. 아 제발 진짜 아, 제발. 아! 어떡해. 야 어떻게 스물네 개를 다 실패하니. 이억 원인데. 와 진짜. 아니 어떻게 이럴 수가. 아, 다 했어요. 그 어. 음. <laughs> 어떡하노? 어떡하노? 아니 그게 어떡해. 이거 기대값이 몇 퍼예요? 원래 몇 개 돼야 돼요? 아, 아니 그 진짜 죄송해요. 이거 원래 몇 개 돼야 돼요? 세 개? 기대값이 세 개예요? <coughs> 음. 진짜 죄송합니다. 제가 진짜 할 말이 없네요. 진짜 미안합니다. 이건 또 왜요? 또 뭔데요? 진짜 대단하다.
와 씨바꺼 이새끼 확률의 지배자네. 넌 진짜 가위바위보도 하지 마라.
저희 그러면 이번에 진짜 뛰어볼까요? 어? 에이피 되돌리기 삽니다.
밤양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야, 에이피 되돌리기 있는 사람!
진짜 형이 사람이야? 양심 있었으면 붙였어야 되는 거 아니야?
에이피 되돌리기 있는 분. 에이피 되돌리기 삼. <laughs> 에이피 되돌리기 삼. 있어? <laughs> 없는 게 없노. <laughs> 가볼까요? <laughs> 평균 내기 하려면 몇 작 해야 돼요, 형들? 몇 장 하면 되는데 알려줘. 사 작에 업해 삼 가야 된다고요?
그래도 전생에 좋은 일은 많이 했나 보네. 저런 노인이 어디 있노. 나 같으면 오늘 잠 다 잤는데.
<laughs> 아, 그, 아, 다시 지르고 돌리라고요?
이동훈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아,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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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참석하세요.
키키키키읒 여러분 착석하세요.
앵콜 폭주쇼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앵콜 폭주쇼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럼 가볼까요? 네네. 반드시 가봐야겠죠? 그 혹시 그러면 잠깐만요. 저희 호떡형 죄송한데 그러면 지난번처럼 가면 돼요? 사 작 각이 나오면 쭉 가고 사, 네, 오케이. 최소 사 작 쓰시는 거죠?
네. 사작. 네네. 왜 웃으시지? 지금 저기 중고차 한 대 청산시켰는데 내가 왜 웃지? 이상하네. 수상하네. 가보겠습니다. 혹시 재물? 흠. 아이, 그 뭐 삼작 이상급은 하나는 뜨겠죠, 그죠? 설마 안 뜰 리가. 인, 이스, 어! 한 작 붙었고요. 어. 어. 어! 아, 내가 판매하려고 가지고 있던 다크본인 있거든요? 이게 지금 슬레인보다 좋아서 요것도 제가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이게 삼상, 네, 백만 원짜리 다크본인이거든요? 여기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백만, 그냥 백만 원. 음. 오! 어. 왜 웃는 거지? 아니, 너무 화나면 난 웃음이 나던데? 일단, 어, 형, 그, 네? 저거 언제 팔지? 아, 이거요. 이거, 이거 뭐, 할인 판매 할까요, 그럼? 파, 팔긴 해야 되는데, 그, 음, 흠. 이거 얼마냐고요? 님들 이거 정가 얼마예요? 이거, 이거 다 내가 정리해야지. 이거 언제 또 <laughs> 역겨운 청년이라고요?